반갑습니다. 코인하지마입니다. 영상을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오스? 이오스, 이오스. 잘 가라, 코스모스. 코스모스도 한번 사볼까요? 이거 또 애매하네. 좋아요, 좋아요. 그냥 사도록 하겠습니다. 2,000원 코스모스 매수하고 분할매도 예약하고, 자, 이제 마지막 종목이 될 것 같은데. 자, 이제 마지막 종목이 될 것 같아요. 자, 보유 종목에서 수익률 가장 낮은 게 타이탄 스왑일까요? 아직도 타이탄 스왑이네요. 이거는 뭐 올라갈 생각이 없네. 타이탄 스왑은. 자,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이거? 자, 2,000원은 타이탄 스왑을 한번 사볼까 하는데요. 이거는 여기서 사서, 이 2,000원은 여기서 사서 여기서 이렇게 팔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합산을 해서 더 높이 올라갈 때 파는 게 아니고, 여기 밑에서 산 돈은 바로 수익 구간에 매도를 걸겠다는 뜻이에요. 이해되셨죠? 자, 그럼 들어갑니다. 2864원 거금사입니다. 바로 매도 예약합니다. 저는 간단해요. 25% 자산 설정하고 5%, 10%, 15%, 20% 매도합니다. 현재가 대비. 네, 간단하죠. 이거 뭐 특별한 투자법이 아니에요. 이렇게 하고 끝났나 이제? 뭐 비싸. 다 샀죠. 다 샀으면 자, 성투들 하시고 건강들 하십시오. 저는 이제 내일 휴무인데 본격적인 저의 유튜브 채널을, 코인 방송 말고 유튜브 채널을 가서 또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